예쁘다 구주 오셨네 너 백성 맞으라.
야, 야,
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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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도사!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와! 벌써 대림, 대림절 사 주차 마지막 우리가 이렇게 가정 예배를 보는 시간이
그러네요.
마지막
와, 네.
찾아왔습니다.
라스트 타임?
음, 음, 음. 방금 봤던 사진들 있죠?
음,
삼 주차 사진 어땠어요? 와, 대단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이 막 성경 이야기가 쏙쏙 묻어나는 것 같아서 너무 즐겁고 재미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진짜. 맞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삼 주 동안에도 미션을 이렇게 열심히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늘 사 주차 시작합니다.
그러면 영상 속으로 들어가겠죠? 오늘의 주제 한 번 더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
좋아요. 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영찬이 그리고 지은이 모세 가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바로바로 들어볼게요. 준비됐죠?
네!
네!
그러면
고고고 할렐루야!
불타오르네.
끄지마! 끄지마! 정말 들어!
내가 경고하는데 방탄소년단 오빠들은 건들지 마.
내 꿈은 아이돌. 나는 방탄소년단보다 유명한 아이돌이 되어서 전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어.
너도 방탄소년단 오빠들 노래 하지 마. 알았어?
몰라.
오빠도 방탄 소년이겠지.
왜? 방탄소년? 방탄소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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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배를 잡고 배가 찢어지겠네. 하! 하! 하!
아, 둘이 그만해. 나 가정예배 드리자고 하려 했단 말이야.
예. 엄마 아빠가 지금 어디 가셔가지고 우리끼리 가정예배를 드려야 돼.
응.
가정예배 드려보자.
근데 이거 누가 뜯었어?
뭐야?
누구야? 사주차 때 뜯으라 써있는데.
누가 이거를 몰래 뜯는 거야?
누가, 누구야?
누구야?
누구지?
안 되겠다.
누구야? 난 아니야.
이 오, 오빠 형이 생각해 봤을 때는 음, 우리 중에 범인이 있다.
난 아니야.
나도 아니야.
근데 솔직하고 진실된 게 중요해. 오빠 형은 모든 걸 용서해 줄 수 있어. 자,
난 아니야.
나도 아니야.
다 눈을 감자. 나도 눈을 감을게. 모두 다 눈을 감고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고 생각하고 이거 뜯은 사람 하나님 앞에서만 한번 손 들어보자.
진짜 눈 감은 거지?
그럼.
당연하지.
감았지?
어.
음.
응, 응, 응.
하나, 둘, 셋. 그래, 다시 내리자. 이 진실은 하나님만 아시는 걸로. 자, 하나, 둘, 셋 하면 눈 뜨는 거야. 하나, 둘, 셋.
나 아니지? 하나님 저 아니죠?
누가 그래? 하나님 저도 아니죠? 모세도 아니죠?
아니죠? 네.
어, 그래요. 자, 그러면
아, 잠깐만. 여기에 이번 사 주차 때는 여기 순서대로부터 여기 있다.
Oh, so cute. My brother.
우리 막둥이.
여기, 여기, 여기.
So cute.
기도하자.
그래, 그럼 귀여운 모세가 기도하자.
형 기도해줘.
내가 기도할까?
응.
음. 모세가 한번 해보자.
누나 해줘.
형,
막둥이가 하자.
형은 모세의 기도를 듣고 싶어.
<laughs> 너무
Here.
기도하겠습니다.
느끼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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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도도 귀엽네.
어, 우리 모세 기도 많이 늘었네.
아니야, 난 안 귀여워. 난 어른이야.
모세 어른이야?
음.
난 아이돌.
성경 통, 성경 봉독. 자.
자, 한번 찾아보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몇 쪽이야?
제가 먼저 찾아볼게.
모세, 신약성경의 요를 찾아봐.
네. 유.
넘겨.
넘겼어.
Good, my boy.
와.
오빠 누가 보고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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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제 해야지.
형, 찾았어.
동생을 먼저 위하는 마음. 알겠나, 문제?
요한복음 일 장. 근데 그거 알아? 일 주차 때 <laughs> 아, 너무 공격적이야. 일 주차 때 마태복음, 이 주차 때 마가복음, 삼 주차 때 누가복음 하더니 사 주차 때 요한복음 하나 봐. 와, 전도사님들 세심하다.
그럼 마태마가 누가 요한 가는 거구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열여덟 절.
음.
자, 그럼 일 절부터 어, 오빠 형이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 우리 그 다음 내 이쁜 동생, 내 귀여운 동생 읽어봐라.
네. 음. 음.
아멘.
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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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내 이름 있어. 모세. 칠 절에 모세 있대.
어, 내 이름도 있어. 삼 절에 지은 나와.
어? 형 이름은 어딨어?
내 귀여운 형 동생, 동생 동생들. 아직 이런 게 신기하구나?
응, 응. 형은?
형은 없어.
어, 왜 없어?
형은 하나님의 생명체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자, 그러면 근데 이 말씀으로 오늘 우리 내 동생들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전도사님들한테 한번 토킹 해보겠니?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 어려웠어. 근데 그것은 하나 기억나. 빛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대.
음,
응.
엄청 중요한 건데?
아주 중요한 걸 기억했구나.
음.
그러니까.
그것만 기억하면 됐지 뭐.
맞아, 맞아.
예수님이 빛으로 오시니까 어떤 느낌이야?
뭔가 환하고, 뭔가 뜨겁고, 뭔가
좋은 느낌.
불타오지.
오빠들 노래하지 말라고!
형.
역시. 자, 우리, 우리 문지의
나는 어, 예수님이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또 어둡고 악하고 그런 내 마음을 환하게 비추어 주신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어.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비추면 우리 마음이 막 감수성이 많아지면서 우리 입에서 이런 노래가 흘러나오지.
아, 하나님!
나라 별 보러 가지.
박보검도 건들지 마.
네. 어, 오빠는 멋진 아이돌이 될 거야. 어, 오빠 형은 음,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지금 이렇게 어렵잖아, 사람들. 어려운데 아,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구나.
음.
예수님 뿐이구나. 예수님밖에 없구나. 예수님께 열심히 기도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우와, 오빠, 나중에 커서 전도사님 되는 거 어때?
오빠는 음, 아이돌 할 거야.
제발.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자, 문지희 뭐 해야 되지?
어? 만들기 활동이다.
만들기 한번 해볼까?
여기 여기 있어.
뭐야, 안 빠져.
모세야!
뭐야?
흥분하지 마!
릴렉스.
좀, 좀, 릴렉스. 릴렉스. 그지. 자, 릴렉스.
어, 너무 예쁘다.
그 안에는 얘가 있었고, 우와, 이게 뭔가 이상하게 다 빠져 있어.
어, 이번에 뭐가 많네? 오.
이 파츠가 불량이야.
아까 거칠었구나.
음. 좀 흔들다가 빠졌나 보네.
음.
그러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는 또 우리 문지의가 잘 알잖아. 문지의가 한번 설명해 볼까?
이거는 색칠하는 거야. 유성 매직이나 사인펜이나 색연필로 색칠할 수 있고, 우리가 일 주차 때 만들었던 트리와 이 주차 때 만들었던 캔들과 그다음에 삼 주차 때 만들었던 무드등하고 함께 놓을 수 있는 데코용이야.
Candle, mood light, deco,
어, 어,
그리고
decoration,
어.
두 번째 활동은 카드가 한 사람당 두 장씩.
음, 두 장씩이야?
card two, card two.
응. 그래서 이 첫 번째 카드에는 예수님께 생신 축하드린다는 생일 카드를 쓰는 거야.
Happy birthday.
음. 예수님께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카드 있지.
좋아, 좋아. 네.
이거는 우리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기쁜 소식을 누군가에게 전해주는 카드야.
예쁘다.
어떤 사람에게 카드 쓸지
아하.
오, 음?
생각해보고 어, 성탄의 기쁨을 나누자.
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 이렇게 꾸미는 것들, 예쁜 것들 보이지?
음, 음, 음.
이거는 형식
오.
음, 음, 음.
자유롭게 해서 꾸밀 수 있어. 이렇게 예쁘게. 이따가 꾸며보자. 편지 다 쓰고.
네.
우리 지은이 많이 컸네. 음, 설명도 잘하고.
그래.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
어, 좋아.
음, 이게 잘 안 깨져.
와.
히.
괜찮아, 괜찮아. 형 이따 붙여줄게.
음, 음.
형만 믿어. 자, 그럼 우리 같이 카드 읽은 거 한번 우리 문지의부터 읽어볼까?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오빠 아이돌 말고 소년부 전도사님 되게 해주세요. 모세는 유년부.
아,
사랑해요 예수님. 생일 선물은 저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내 마음이야.
좋아, 좋아, 좋아.
음, 좋아, 좋아.
응?
자, 그러면 우리 동생 차례.
응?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김모세 전도사님 왕멋져.
아하, 김모세 전사님 멋지지?
그래? 어.
사랑해요.
저도 보셨대?
<laughs> 다행.
너 보내면 안 돼? <laughs>
둘 싸우지 마! 어, 은근히 신경전 되는구만. 자, 그러면 오빠 형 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
음.
예수님, 난 아이돌에서 예수님 전 세계에 알릴게요. 생일 축하해요. 나 멋있게 태어나게 해줘서 고마워요.
이게 더 이상해!
자, 우리가 이렇게 예수, 예수님, 예수님께 쓰는 생일 편지를 썼어. 자, 그럼 그 다음으로 우리 이웃들에게 쓰는 생일 편지를, 아, 이웃들에게 전하는, 예수님의 그걸 전하는 그걸 한번 써보도록 하자.
음.
A few moments later.
와우.
우와.
자, 그럼 이번에 오빠 형부터 한번 읽어볼게.
어?
음.
음, 오빠 형은 두 명한테 썼어. 미디어 집사님들. 미디어 집사님, 매일 바빠 보여요.
오.
그래도 힘내세요. 예수님이 집사님 좋아해요. 그리고 <laughs> 교회 관리 집사님한테 썼어.
어, 맞아, 맞아, 그치.
관리 집사님, 눈 치울 때 고생하셨어요. 힘내세요. 예수님이 집사님 좋아해요.
우와, 예수님 대신에 그 마음을 잘 전해드렸네.
음.
진짜? 음.
기특하다. 좋다. 그 다음 누가 해? 나 해?
음.
나는, 나도 두 명.
어.
나는 셀 친구 전정국에게 요즘 왜 예배 인증샷 안 올리니? 예배 잘 드리고 있지? 내년에 소년부 올라가서도 우리 같은 셀 하자. 빨리 현장 예배 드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치? 기도하자. 그리고 셀 선생님 일 년 동안 감사드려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썼어.
어, 문제 기특하네.
아, 나는 한 사람에게만 썼어. 내가 지금 저기 예봉초 다니는데 거기에 내 여자친구가 있거든.
너 여자친구 있어?
헤헤헤, 부끄럽다.
왜 말 안 했니?
당연하지. 우린 비밀 연애하는데 여기서 공개하는 거야. <laughs> 내 여자친구 혜민이에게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야. 이 기쁜 소식을 너에게 제일 먼저 전해주고 싶어.
응.
우리 나중에 결혼하자. 사랑해.
어우, 모세.
우와,
Sweet boy.
어.
감동이야.
달콤하네.
<laughs>
우리 중에 편지를 모세가 제일 잘 썼네.
그러게.
아하, 우리 이거면 이렇게 쓴 거를 우리가 잘 간직하고 마음을 전해드리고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네. 어? 음흠.
그럼 되겠지, 문지?
응, 좋아.
되겠지, 모세?
네.
자, 좋아. 그러면 우리 담아봅시다.
너무 느낌이.
담아서 넣어보자. 정리를 일단 한번 할까?
이제 이거 예쁘게 꾸며야 해.
우리 모세 텐션이 조금 떨어졌네.
어, 잠깐만. 힘드니까.
<laughs> 다시 귀여운 모세.
냥냥냥. <laughs> 아, 귀여워.
네.
자, 그럼 이거 색칠 한번 해보자.
Tomorrow.
아,
그러면 우리 이제 그 다음 만들기 활동 끝났으니까 그 다음 활동이 뭐냐면, 음, 오빠 형 얘기 들어봐봐.
응.
응?
음, 대화 나누기.
응?
어, 빛 대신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우리의 이웃들은 누가 있을까요? 우리 이웃들을 떠올려보고 그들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응.
아, 우리 이웃들을 한번 떠올려보라네. 음, 한번 잠깐 생각해보자. 음, 난 이렇게 해야지 생각이 잘 돼.
난 이렇게.
아, 떠올랐어.
응.
응? 누구, 누구, 누구?
그럼 우리 모세부터 한번 얘기해볼까?
난 부끄러워. 누나 샀다.
나는, 음, 코로나 관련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어.
응. 아, 맞아.
코로나에 걸려서 어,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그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수고하고 애쓰는 의료진들과 또 그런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어.
응. 음, 음.
하, 너무 감동이야.
근데 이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막, 막, 이게 뭔가 따뜻해지면서 뭔가 불타오르네.
몇 번을 불타오르는 거야.
아, 누나 말을 들으니까 나도 하나 생각나는 게 있어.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위해주면 좋겠다. 그 사람들은 바로 우리 친구들. 친구들은 우리가 이전에 같이 함께 현장에서 예배를 드렸잖아. 근데 코로나가 되면서 온라인으로 그리고 떨어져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나도 원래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서 집중이 잘 안 돼. 근데 다른 친구들은 어떨까? 아예 떠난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줬으면 좋겠어. 응.
어, 교회와 멀어진 친구들, 어, 진짜 기도해야 돼.
응. 음.
우리 모세 마음이 너무
마음이.
슬퍼. 자, 그러면 어, 우리 오빠 형은 음, 오빠 형은 어떤 이웃들을 생각했냐면, 일단 우리 셀 선생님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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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들.
그리고
어허.
너무 멋지고 이쁘신 우리 전도사님들,
맞아.
음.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 담임 목사님.
오, 우리 목사님.
음, 맞아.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이렇게 어둡고 힘든 시대 가운데 교회가, 우리 동부광성교회가 정말 빛처럼, 정말 예수님의 빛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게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들과 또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선생님들, 기도해야 돼요.
역시 오빠는 나중에 전도사님이 돼야 돼.
내 꿈은 아이돌. 날 탐내지 마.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이웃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자.
음?
음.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와, 너무 보람찼어.
음, 음, 막 나를 위해서 가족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이웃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니까 어, 마음속에서 뭔가 예수님의 사랑이 막 피어오르면서 뭔가 내 가슴이 따뜻해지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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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음이 뜨거워졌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대화 나누기도 했는데, 아, 벌써 끝났어! 주기도문.
음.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같이 드립시다.
아, 천천히 해줘.
알겠어? 어, 오빠 형이 천천히 해줄게.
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때?
점점 빨라졌어.
음. 형이 미안해.
음.
왜 누나는 나한테 안 미안해?
미안해, 모세야.
자, <laughs> 그러면 우리 그 다음 활동 미션인데, 봐봐, 우리 예쁜 진이가 한번 읽어볼까?
우리 가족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어떤 분일까?
어떤 분일까?
우리 가족에게 예수님은 땡땡땡이다. 이 문장을 완성하고 그 이유를 적어서 카톡방으로 전송. 고민해보자.
난 이 자세가 고민이 잘 되더라.
난 이 자세.
음. 생각 하나 났어. 혹시 형이 그 원하는 예수님 아이돌?
예수님은 우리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 뭔가 확 느낌이 안 오는데?
아, 그렇지.
뭐가 없을까?
음.
아니면 예수님은 우리의 불?
불?
왜?
그냥 아, 이건 이유가 있어야 돼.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예, 예쁜 진이?
프리티한 누나?
우리 가족에게 예수님은 눈이다.
눈?
아니, 그 눈 말고 하늘에서 오늘 뭐가 내렸지?
하늘에서 내리는 눈?
S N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스노우 눈.
스노우.
이유도 물어봐.
왜?
Winter is coming.
<laughs> 눈이 내리면 어떻게 되지? 온 세상이?
화이트.
땅은 어떻게 되지?
화이트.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눈처럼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죄악이 어떻게 될
주의
아멘.
아멘!
그래서 나는 눈이라고 생각해.
어, 확 끌어오르는데?
진짜.
저 오빠의 마음이 확 확 확 끌어오르는데 불타네.
열심히 모아줬는데.
아, 눈 너무 좋아.
음.
눈.
드디어 하나야.
우리 가족의 눈이다.
우리 드디어 하나 됐구나. 너무 좋아. 취학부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어, 이 문장을 완성하고 이유를 적어서 카톡방에 딱 올리면 되겠네.
음, 마지막 미션이었어, 대림절.
그러면 이 오빠 형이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이따가 올리도록 할게. 우리 이거 다 했으니까 벌써 사 주 동안 한 대림절의 모든 과정이 다 끝났다.
우리 가족 너무 잘했다.
음, 맞아.
아, 우리 가족만 한 게 아니잖아. 총 몇 가정이라고 했었어?
팔십이 가정이 함께했대.
너무 그래서 우리가 더 마음이 따뜻하고 그렇게 포근했었구나.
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투게더 같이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
와. 자, 좋아. 그러면 우리 이렇게 잘 마무리했으니까 엄마 아빠도 되게 기뻐하시겠다.
음.
그럼 우리 밖에 눈 왔는데
썰매타러 가자.
눈사람도 만들자.
지금 당장 한번 가볼까?
와, 네.
이렇게 형제, 자매, 남매끼리도 가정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군요.
와, 엄마 아빠가 없어도 이렇게 예배를 잘, 잘 드릴 수 있으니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러면 우리가 곧 십이월 이십오일 기다리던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며칠이 남은 거예요. 그러면 오늘부터 월, 화, 수, 목, 목요일, 금요일! 금요일이네요. 와, 오 일 남았습니다. 어떻게 기대되죠? 그동안에 우리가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섬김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친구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 총 사 주차였고요. 곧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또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이 코로나 상황 때문에 사실 이전과는 다른 성탄절이 되겠지만 예수님은 항상 동일하시고 그렇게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니까 우리 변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번 성탄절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동안 이렇게 우리 취학부 가정과 함께 대림절 보낼 수 있어서 우리는 너무나 감동을 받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 저 제일 기억 남았던 것은 우리 까칠한 누나와 또 이제 이글이글거리는 그 영찬이가 기억 남아요.
저는 귀여운 예찬아 모세고요.
그러면 너무 아쉽지만 우리 이제 우리는 헤어져야 할 시간
한 시간 다음에
아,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오.
그러면 이 시간 이렇게 대림절 사 주차 우리 취학부 연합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가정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
동치미!
동치미!